여러분은 커피 어떨 때 드세요? 하루를 시작할 때, 피곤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시도 때도 없이 마시게 되죠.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데도 습관적으로 드시는 분들이라면 이 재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깔끔하신 분들은 귤의 하얀 속껍질을 떼어내고 먹는 걸 좋아하십니다. 하지만 이게 얼마나 몸에 알게 된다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귤에 붙어있는 하얀 실을 귤락, 알베도라고 하는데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을 건강하게 합니다. 또 변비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추운 계절엔 움직임도 덜해지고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럴 때 혈관 건강을 개선시키고 변비에 도움받고 싶으시다면 귤의 속껍질까지 같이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속껍질뿐 아니라 귤의 겉껍질도 아주 유용합니다. 귤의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헤스페리딘이 두 배에서 다섯 배 더 많이 들어있고요. 또 비타민씨도 네 배 이상 많습니다. 귤의 색깔을 나타내는 베타카로틴 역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죠. 여러 한의학 책에서도 귤 알맹이에 관한 얘기보다 귤 껍질에 관한 얘기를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귤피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쓰고 맵고 독이 없다고 나와 있고요. 특히 가슴에 뭉친 기를 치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귤 껍질은 향기도 좋고 맛도 슴슴하기 때문에 다른 약재와 블렌딩하기가 너무 좋은 재료입니다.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은 이 귤 껍질로 한방차 잘 이용하신다면 습관적으로 드셨던 커피 줄이거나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추천해드리는 레시피는 학생이나 직장인 분들의 스트레스에 도움이 많이 되실 텐데요. 하루 종일 앉아서 일을 하시거나 공부를 하게 되면 움직임도 덜해지고 답답함을 많이 느낍니다. 귤껍질 사십 그램에 물 일 리터를 넣고 달여 드시면 되는데요. 너무 단순해서 실망스러우시다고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기가 막혔을 때 기를 돌려주는 약입니다. 실제 동의보감에 실려있는 처방이고요. 귤피 일물탕이라고 합니다. 우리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 답답할 때 커피나 한잔하자 이런 말 하잖아요. 이럴 때 딱 좋은 치료제가 될 겁니다. 실제로 귤 껍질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주는 polymethoxylated flavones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한의학적인 근거로 보든 양방학적인 근거로 보든 스트레스를 낮추는 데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또 아침마다 커피 한 잔을 해야 잠이 깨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레시피인데요. 귤피에 대추와 연잎을 함께 하는 겁니다. 대추는 스트레스와 불면에 좋기도 한데 비타민과 당도도 높기 때문에 아침 기운을 올려주는 데 좋습니다. 하지만 대추는 너무 오래 먹게 되면 몸에 습을 야기하기 때문에 장복하시거나 소아가 먹는 것은 조금 조심해야 합니다. 연잎은 지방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어서 장을 건강하게 하는데요. 귤피와 연잎을 같이 블렌딩하게 되면 단맛이 더 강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겨울이라 몸도 찬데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시다면 이 레시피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귤피에 당귀, 계피, 대추를 같이 넣는 건데요. 하루 한 잔씩 드실 수 있는 체온 올리는 한방차가 될 겁니다. 계피는 한방에서 하초를 따뜻하게 하는 약재 중에 하나인데, 하초는 배꼽에서 생식기까지를 얘기하잖아요. 우리 몸에서 보일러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당귀는 몸에 혈이 생기게 해서 손발이 찬 것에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몸에 혈이 생기면 왜 손발이 따뜻해질까요? 온수매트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수매트에 물이 가득하면 따뜻함이 오래가지만 물이 부족하면 잘 따뜻해지지도 않고 금방 식어버리죠. 바로 그 원리입니다. 계피로 보일러를 따뜻하게 만들고 당귀로 물을 채워주는 겁니다. 여기에 귤피와 대추를 함께 하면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하는 한방차 가능합니다. 겨울이라 찬바람 때문에 감기 기운 돌 때가 많잖아요. 감기 초기에 아주 유용한 레시피인데 귤피에 팥뿌리를 같이 해서 드시는 겁니다. 특히 초기에 도움이 아주 많이 되실 텐데 귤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비타민 함량이 세네 배 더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팥뿌리의 매운맛으로 몸을 데워서 면역력을 순간 올려주기 때문에 감기에 효능이 있습니다. 이 차를 드실 때는 파의 향이 날아가면 약효가 떨어지니까 너무 오래 끓이지 않도록 조심하면 됩니다. 또 소화 기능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하려면 귤피에 생강을 더하시면 됩니다. 귤피의 풍부한 영양 성분에 생강의 효능이 더해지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요. 인터넷을 검색해 보시면 귤피 생강차 티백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걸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 동안 수고하고 나면 몸에 있는 활성산소 제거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딱히 마실 게 없습니다. 이때 커피 드시면 카페인 때문에 잠을 자는데 불편하죠. 이때는 귤피에 무말랭이차 드시길 추천합니다. 무말랭이 효과는 제가 한약건식 공일공을 통해서 자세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마디로 산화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잖아요. 귤피와 무말랭이를 배합을 하게 되면 고단한 하루의 피로회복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유용한 귤껍질, 딱 하나 신경 쓰이는 건 농약입니다. 특히 지용성 농약을 세척하는 게 중요한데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담금 소주와 식초를 일 대 일로 배합한 혼합액을 만들어 두시고 그 액과 물을 일 대 십으로 희석한 뒤에 그 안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담궈둡니다. 물로 세척을 하시고 이번엔 밀가루로 다시 씻어서 세척하시고 물기를 닦으시면 됩니다. 잘 썰어서 햇빛이나 건조기에 말린 후에 프라이팬에 볶아서 저장하시면 되는데요. 물 일 리터에 귤껍질 오 그램 정도 넣고 끓이시면 적당하실 겁니다. 농도는 편하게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과정이 번거롭다면 유기농 귤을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고 혹은 말린 귤피 역시 인터넷에 굉장히 많이 판매하더라고요. 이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생이나 직장인들의 스트레스를 푸는 데는 귤피차 하나면 충분하고요. 하루를 가뿐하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은 귤피에 연잎, 대추 함께 하는 거 추천합니다. 또 몸이 차고 순환이 잘 안 되신다면 귤피에 당귀나 계피, 대추 함께 넣는 거 좋고요. 감기 기운이 살짝 돌 때는 귤피에 팥뿌리 넣어서 끓여 드시는 거 좋습니다. 배도 따뜻하게 하고 몸도 따뜻하게 하고 싶다면 귤피 생강차 괜찮고요. 지친 하루에 피로 회복을 하고 싶다면 귤피에 무말랭이 함께 하시는 거 좋습니다. 한겨울 흔하게 접하는 귤껍질 잘 활용하셔서 올겨울에는 커피 한번 줄여볼까요? 끊을 수 있으면 더 좋겠고요. 아는 만큼 더 건강해지는 한약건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